네, 안녕하세요. 네, 쇼티스트입니다. 네, 오늘은 이 게임 영상이 아니고 좀 이렇게 penholder 좀 그립에 관한 좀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요. 구독자 몇 분께서 댓글로나 이렇게 문자로 좀 이렇게 penholder 쇼트 그립 좀 알려달라고 이렇게 요청하신 분들이 있어서 제가 좀 찍어야지 찍어야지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안 돼서 제가 그동안 좀 못 찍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시간이 나서 한번 이번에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이제 penholder 이제 그립을 찍기 전에 조금 이제 제가 좀 찍게 된 배경이나 좀 이제 그런 설명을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찍기 전에요. 일단 제가 이제 말씀드릴 부분은 그냥 저만의 좀 개인적인 좀 생각이고요. 좀 이게 사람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 있음을 좀 미리 좀 양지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penholder 그립은 아마 많은 분들이 대부분 알고 계신 게, 좀 정석적으로 알고 계신 게 이렇게 좀 뒷면에 가운데다가 손가락 두 개를 붙이고 좀 앞쪽은 그냥 엄지 편안하게 대고 검지를 코르크 쪽에 갈고리처럼 이렇게 붙여서 이런 식으로 그냥 아마 대부분 보통 알고 계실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쇼트 할 때는 이제 엄지를 떼어서 좀 이렇게 엄지로 코르크를 눌러서 이렇게 가고 좀 숙이라고 이렇게 많이들 좀 알고 계시고, 그렇게 지금까지 저도 그렇게 많이 영상에서 봐왔는데요. 근데 막상 저는 이제 제가 이렇게 엄지를 떼어서 이렇게 누르려고 하니까 저는 잘 이게 좀 익숙치가 않아서 그런지 힘이 좀 안 실리고 좀 감각적으로 편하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이제 대부분 이제 많은 선수분들이 설명하시기에는 이제 뭐 이렇게 유승민 회장님도 그렇고 이제 많은 분들이 설명하시기에는 이제 엄지를 떼어서 이렇게 코르크를 누르라고 이렇게 하시는데, 저는 불편하길래 제가 왜 안 되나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저는 이렇게 벌리면은 손가락을 좀 이렇게 벌리면은 고정이 안 되고 감각적으로도 좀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왜 안 되나 생각도 많이 하고, 또 이제 생활체육에서 좀 쇼트로 예전부터 유명하셨던 분들이 좀 많이들 계세요. 뭐 대부분 다 쇼트를 잘 하시지만, 선수들 잘 하시지만 쇼트를 이제 주 전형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이제 공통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엄지를 다 이렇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약간 정석 쇼트라고 하면은 이제 엄지를 이렇게 누르는 건데 정석 쇼트로 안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쇼트 전형, 쇼트 잘하시는 분들 이렇게 제가 많이 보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쇼트를 잘했었던 분들은 대부분 이렇게 엄지를 많이 띄진 않고 이렇게 그냥 자기 감각대로 좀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얇게 잡으시고 그립을. 저도 좀 엄지를 이렇게 많이 이렇게 띄었다가 붙였다가 이렇게 많이 하는 편은 아니고요. 저도 그냥 이렇게 잡히는 대로 그냥 그냥 이렇게 손목만 좀 이렇게 좀 손목만 돌리는 편입니다. 손목만 돌려서 좀 그립을 이렇게 각도를 좀 만드는 편이고, 조금 부족하다 싶을 때는 가끔은 이제 저 팔꿈치를 약간 들어서 이렇게 각을 더 숙일 때도 있고요. 예, 엄지로 물론 이렇게 숙이는 게 더 좋지만은 가끔은 이제 이렇게 팔꿈치로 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왜 정석 쇼트가 왜 저한테는 안 맞을까 저도 생각을 많이 해보고, 다른 쇼트 잘 하시는 분들도 이제 제가 봤을 때 이제 그 차이점, 선수들하고 이제 생체의 좀 차이점을 좀 정확히 아셔야 되는데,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선수들은 이제 펜홀더 쇼트라는 기술이 어떻게 보면 공격 기술이 아니고, 대부분 이제 상대가 이제 백드라이브 걸거나 하드라이브 걸 때 이제 디펜스용으로 많이 좀 치는 편입니다. 선수들은 이제 드라이브가 워낙 회전도 많고 강하기 때문에 조금 버텨줄 필요가 있습니다. 쇼트 할 때. 선제로 뺏기거나 할 때 이제 버텨주다가 찬스 잡아서 이제 돌아서서 공격할 때가 많은데, 그러기 위해서 선수들은 좀 버티는데 참 최상인 좀 그립으로서 이제 아마 엄지 정석 쇼트가 제가 볼 때는 그게 버티는 용으로는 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이게 상대가 회전이 많고 선수들 볼은 대부분 다 이제 회전이 많고 강하기 때문에 그 강한 드라이브를 이제 누르고 버티기 위해서는 엄지로 좀 걸려서 꽉 잡고 누르고 이제 약간 몸으로도 이제 좀 눌러줘야 될 필요성이 있어서 이제 그렇게 되는 거고요. 대부분 쇼트로 이렇게 코스로 갈라봐야 선수들은 대부분 다 이제 미리 어디로 코스가 올지 예측도 하고, 또 안 좋은 자세에서도 이렇게 임팩트로, 밑에서 임팩트로도 다 드라이브가 걷어 올리기 때문에 어차피 선수들은 쇼트로 이렇게 득점을 생각하지 않고 버티다가 이제 찬스용으로 그냥 중간 과정이라고 생각하는 느낌이 많아서 좀 버티는 용으로 쇼트가 그렇게 아마 어릴 때부터 배워서 이게 이제 익숙해져서 그냥 그렇게 좀 많이들 이렇게 설명을 하는 느낌이고요. 생활체육은 반면에 선수들처럼 이제 계속 드라이브 회전이 먹어서 쭉쭉 날라오든지 그런 볼들도 있지만은, 그런 볼들이 대부분 그런 볼보다는 그냥 가볍게 쇼트로 넘겨주던지 아니면 롱 핌프라고 할 때는 좀 커트로 좀 짧게 오던지 좀 이렇게 힘없이 날라오는 볼도 꽤 많습니다. 생활체육에서는. 그런 볼들이 있을 때는 이제 좀 버틴다기보다는 이제 내가 좀 이렇게 밀어주던지 쳐야 되던지 약간 손목도 써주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이제 꽉 잡으면은 손목이 좀 유연하지 못할 것 같고, 조금 이제 그립을 좀 꽉 잡다기보다 약간 느슨하게 잡아서 좀 이렇게 팔뚝이라든지 손목도 약간씩 써주는 게 생활체육에서는 오히려 어떻게 보면 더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이게 저도 선수들이나 일부들이나 좀 강한 분들하고 할 때는 저도 엄지를 의식적으로 약간 더 누르려고 하긴 하는데, 보통 분들하고 할 때는 그렇게 엄지를 신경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그립에서 그냥 포핸드 자세에서 그냥 바로 돌려서 그냥 밀고, 엄지를 움직여봤자 조금, 아주 조금, 아주 미세하게 밖에 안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돌리는 느낌으로만 합니다. 그래서 이제 생체랑 선수랑 이렇게 날라오는 볼이 틀리고 받아 이렇게 하는 게임하는 볼들이 틀리기 때문에 거기에 따른 이제 좀 그립 변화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누구에게 맞는다고 이게 꼭 자신에게 맞는다는 보장이 없고, 내가 지금 상대하는 사람들이 지역 이제 구장에서 뭐 지역 6부일 수도 있고 뭐 지역 8부 수도 있고 지역 4부 수도 있고 지역 1부 수도 있고 다 틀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틀린 사람마다 조금 이제 자기에 맞게 좀 이렇게 그립을 좀 찾아갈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 이렇게 획일하게 딱 하나로 한다기보다 자기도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엄지도 한번 넣어보시고 검지도 좀 이렇게 좀 중펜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코르크를 걸지 않고 좀 이렇게 좀 벌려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예. 그래서 다양하게 자기가 한번 시도해봐서 자기가 좀 맞는 그립을 자기가 찾아야 되는 게 더 맞지 않나. 이게 누가 이렇게 뭐 제 설명이 맞는 것도 아니지만 누가 한다고 그걸 꼭 굳이 따라할 필요보다는 참고는 하시면서 자기만의 좀 그립을 찾아가는 게 자기에 어울리는 그립, 그걸 찾아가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사실 탁구 처음 배울 때 탁구를 탁구장에서 제대로 배운 게 아니라요. 그냥 학교에서 그냥 가볍게 시작해가지고 처음 배울 때는 아예 그립을 뒷판에를 이렇게 아예 손가락을 안 대고 했습니다. 이렇게 헐렁하게 헐렁하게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헐렁하게 쳤었습니다, 처음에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약간 손목으로 이렇게 좀 툭툭툭툭 이렇게 장난하는 그 느낌이 좀 생겼던 것 같고, 탁구장을 배우면서 이제 탁구장을 다니면서 이제 좀 그립이나 이제 라켓을 이제 사면서 이제 새로 배우면서 그때부터 이제 좀 이렇게 penholder 그립이라고 해서 이제 뭐 흔히들 알고 계시는 이제 평범한 그립으로 이렇게 그냥 잡았었는데요. 그러면서도 하면서 또 이제 그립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이게 플레이가. 그래서 중간에는 제가 그립이 약간 이게 약간 이쪽으로 올라가서요. 이렇게 많이 비었었습니다. 이렇게 비어가지고 여기서도 당연히 이게 빈 만큼 이게 흔들거리니까 포핸드가 좀 불안하긴 했는데, 반면에 이제 백이나 리시브나 툭툭 건드릴 때는 이게 훨씬 좀 편했었습니다. 그래서 좀 편해졌고, 이제 어느 순간 되니까 저도 좀 이제 좀 포핸드 좀 더 해야겠다 해봐가지고 지금은 이제 평범하게 좀 꽉 잡고 이제 하는 편인데요. 예. 근데 아직도 평범하게 잡지만은 엄지를 이렇게 막 많이 뛰진 않습니다. 그냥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냥 손목만 좀 돌려서 이렇게 하는 편이고, 여기서 이제 약간씩 이제 손목 툭툭 치는 느낌도 이제 가끔씩 가미하고요. 그래서 저도 그립이 엄청 많이 바뀌었습니다. 이게 그래서 그립이 정답이 없다고 하는, 탁구에 정답이 없다고 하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저 그립에도 좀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고요. 저도 이렇게 막 쉐이크도 쳤다가 다시 penholder 쳤다가 또 중펜 쳤다가 penholder 쳤다가 뭐 이렇게 막 여러 번 왔다 갔다 왔다 하면서 그립이 저도 한 수십 번 바뀌었습니다. 바뀌면 그냥 바뀐 대로 그냥 그 상태로 맞춰서 그냥 쳤지, 이렇게 생각해서 어떻게 잡아서 쳤다 뭐 그런 캐는 별로 안 쳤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저는 이제 쇼트할 때 그립 이런 거보다는 좀 감각을 좀 중요시하는데, 감각을 레슨할 때는 좀 감각을 설명 많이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그립보다는 그래서 유승민 뭐 그립 그냥 이렇게 자꾸 자기 감각으로 쳐라. 뭐 최근에 뭐 정영식 선수도 이렇게 뭐 그립이 중요한 것 같지 않다. 자기 별로 신경 안 쓴다. 뭐 선수마다 다 틀려서 감아 잡는 사람, 뭐 빼서 잡는 사람, 뭐 다 틀려서 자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한 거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한번 본 것 같은데, 저도 그냥 그립은 완전 잘못되지만 않으면 어느 정도 그냥 자기 맞게 잡으시고, 이제 그 잡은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해 요령이나 그 감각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물론 그립이 잘 되면은 플레이가 편할 수도 있지만은 완전 잘못되지 않으면은 자기에 맞춰서 자기 옷에 맞게 그냥 플레이를 가져가셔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잡는 그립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 저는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좀 잡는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엄지, 검지 그냥 평범하게 잡고, 뒷면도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잡고요. 예. 근데 이게 또 플레이가 잘 풀릴 때는 이게 손가락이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돌아서 그립이 플레이하면서 좀 바뀌긴 한데요. 좀 긴장되고 오래 시합장 안 나가다 오랜만에 시합 나가면은 이게 저도 긴장돼서 이게 굳어버려 가지고 이게 움직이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손가락 이렇게 풀어주는 연습도 좀 많이 해서 될 것 같아요. 시합장 가서는. 예. 긴장 안 하시게 자꾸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마지막에 이제 탁구에 정답이 없다고 이제 하는 말들 많이 들어보신 것처럼 저도 이제 그 생각을 하는 게, 여러분 혹시 바둑 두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바둑이 엄청 오랜 기간 아마 프로 선수들이나 뭐 이렇게 세계 1, 6급 선수들이 다 기본적으로 두는 수들이 이제 정석이라고 이제 알고 있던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정석 선수들이 두면은 당연히 밑에 연구생들이나 뭐 밑에 학원에서 배우시는 분들이나 뭐 많은 바둑 두시는 분들이 그 수가 맞는 수다, 정석이다 해가지고 다들 정석을 따라하고 그게 당연시 이렇게 맞는 거라고 당연시 돼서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전해져 왔었는데요. 이제 알파고 이후로 인공지능이 이제 바둑에 들어오면서 우리가 알고 있던 모든 그 상식과 모든 기본 정석들이 이게 알파고나 이게 인공지능들은 이게 좀 확률적으로 이렇게 이 수를 뒀을 때 몇 퍼센트 승률인가, 이 수를 뒀을 때 몇 퍼센트 승률인가 그런 걸 이제 확률적으로 이제 수학적으로 보여주거든요. 근데 기존의 모든 선수들, 일류 기사들이 알고 있던 그 모든 수들보다 그 수들이 확률이 낮고 오히려 더 좋은 확률이 좋은 수들이 다르게 있다. 그래서 기존 정석을 완전히 틀을 깨고 완전 새로운 이제 정석이 시대가 열렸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선수들도 프로 기사들도 정석을 다시 배우는, 그게 불과 몇 년밖에 안 됐죠. 알파고랑 이세돌 경기한 것도.
그래서 우리가 당연시로만 생각됐던 모든 것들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을 저는 그걸 보면서 생각을 했습니다. 탁구도 혹시 그럴 수가 있지 않을까. 우리가 그냥 다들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게 가르쳐주고 그렇게 배워왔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맞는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게 좀 확률적으로 표시가 안 돼서 그렇지 그게 아닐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은 혹시라도 뭐 있을 수도 있다, 그런 가능성이 있다, 그런 생각을 저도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 이렇게 사람들 이렇게 또 회원들도 가르치고 저도 막 연구를 해보면서 그러면서 이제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보고 저렇게도 생각해보고 그냥 생각하면서 그냥 연구를 많이 하면서 그런 것도 또 재밌기도 하고, 그래서 또 따라 하다 보면은 뭐 새로운 시도를 하다 보면은 조금 자기만의 또 스타일이 또 잡혀갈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탁구도 기술적으로도요, 과거에는 뭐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핀풀 러버로 탁구가 처음에 탄생했다가 이제 좀 강력한 공격을 하기 위해서 이제 평면 러버가 생겼고, 그다음에 옛날에 과거엔 드라이브도 루프 드라이브밖에 없었다가 어느 순간 이제 스피드 드라이브가 생기고, 예전에 배웠을 때 이제 쉐이크 선수들도 이제 백은 이제 가볍게 쇼트나 푸시 정도만 하고 드라이브는 가볍게 그냥 루프 정도지만 지금은 이제 뭐 백드라이브 걸고 막 치키타도 걸고, 예전에는 없던 기술들, 예전에는 하면 어떻게 보면 안 됐던 기술들, 뭐 혼나는 기술들, 뭐 그런 기술들이 지금은 이제 당연시 되었던 것처럼 그립도 그러니까 지금 당시보다는 또 앞으로 또 발전할 그립도 이렇게 발전할 수도 있는 거고, 쉐이크 핸들도 이렇게 여러 가지 기술들이 진화했듯이 penholder도 좀 그립도 기술 penholder도 이렇게 좀 진화될 수 있지 않을까, 좀 발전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도 많이 했는데 penholder는 약간 아직은 그 기술적으로나 뭐 여기가 발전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penholder 쉐이크처럼 예전에 없던 막 치키타 기술이 생기고 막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립만 좀 조금 자기가 좀 다르게 잡아도 penholder로도 얼마든지 막 일본, 저도 일본 유튜브도 많이 봤는데 일본에서는 막 penholder로도 막 이렇게 막 치키타 하고 막 그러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앞에서 막 치키타 하고 막 푸시도 하고 막 백드라이브도 날리고 다양하게 그냥 자기 스타일대로 잘 치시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우리도 한국이지만은 우리도 뭐 이렇게 뭐 너무 이렇게 똑같은 걸로만 배우지 말고 자기가 좀 다양하게 한번 이렇게도 잡아보고 저렇게도 잡아보고 해서 자기가 좀 편한 스타일을 자기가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꼭 남을 따라한다기보다 참고는 하면서 자기만의 좀 그립이나 자기만의 옷을 장착하셔서 자기만의 플레이를 개발하시면은 또 탁구를 좀 즐기시고 조금 이제 또 재밌게 치실 수 있지 않을까 좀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가볍게 그냥 그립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그립 설명을 해봤는데요.
사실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그냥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해도 저렇게 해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 좀 다양한 폭을 한번 생각을 해보자. 그런 좀 이렇게 느낌으로 제가 한번 얘기를 말씀드렸고, 이제 나중에 시간 되면은 제가 이제 뭐 쇼트라든지 이제 좀 쇼트나 커트나 이런 좀 장기술들이 펜홀더가 은근히 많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 그런 것들을 좀 활용을 못 하시는 것 같아서 그런 것도 기회 되면 제가 설명할 수 있으면 설명할 수 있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별로 두서없는 얘기지만 이렇게 지금까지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다음에 또 기회 되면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